근데 무시할 수 없는 게 있어요.
뭐요?
음, 범띠와 닭띠는 죽어도 못 살더라고.
네. 백 퍼센트 선생님이 이제 느-, 이제 느끼시기에 뭐 경험일 수도 있고, 그죠? 선생님이 수많은 분들의 점을 봐주셨기 때문에 요 띠랑 요 띠랑 만나면은 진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헤어질 수밖에 없다 하는 띠 궁합이 있죠?
음, 경험상 저는 이제 띠궁합이나 뭐, 뭐 원진살이다, 뭐 상충이다, 뭐 그런 거를 잘 안 믿어요. 안 믿는데 원진살이어도 잘 사는 사람 되게 많고 상충이어도 되게 많고, 저는 이제 신점으로 보고 귀신점으로 보기 때문에 그런 걸 안 믿는데, 이렇게 통계적으로 보면은 부딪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네.
부딪히는 사람들이 뭐냐?
네.
같은 달에 태어난 사람, 같은 나이, 같은 날에, 같은 달에 태어난 사람, 같은 나이에 같은 달에 태어난 사람, 시간은 상관없고, 그리고 또 이제 무슨 갑신생, 신유생, 뭐 무신생, 뭐 신자가 들어가는 사람들 있잖아요.
음. 오. 네. 시간은 상관없고. 네. 네.
신묘생, 그 신자가 들어가는 사람들이 동갑인 사람들, 아니면 또 뭐 상, 상대방과 나도 갑신생이고 뭐 상대방도 무슨 신생이고 뭐 이런 식으로 신자가 들어가는 사람들, 신자가 들어가는 사람들이 세거든요.
네. 오. 상대방이 신자가 들어가면. 음. 음. 네. 어, 네.
그 신자가 들어가는 사람들끼리 또 부딪혀요. 음, 그게 이제 통계적으로 있더라고요.
음. 네.
왜? 신자가 아무래도 들어가면 그 사람들은 조금 기운이 세거든요. 어, 기운이 세고 다른 사람들보다 고집이 세고.
음. 남다르다, 기운이.
근데 특히나 근데 무시할 수 없는 게 있어요.
뭐요?
음, 범띠와 닭띠는 죽어도 못 살더라고.
네. 아, 두 띠가 만나면?
네, 범띠.
근데 여기서 만약에 그 여자 남자가 뭐 상관이 없는 거예요. 뭐 여, 예를 들어서 여자가 범띠, 뭐 남자가 범띠.
여자 범띠는 절대 안 되더라고요. 어, 남자가 닭띠나 뭐 이제 다른 뭐 이제 어, 무슨 띠여도 범띠 여자를 이기거나 범띠 일월생 또 여자들은 또 위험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는 거예요?
네.
범띠 가수나 뭐 범띠 여자는 뭐 만나면은 진짜 큰일 난다 이 얘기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물가에서 데리고 오는 범띠 여자나 일월달 여자는 또 조금 다루기가 어렵다. 어, 드세기 때문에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남자를 좀 착하고 순하고 내가 다 받아주는 그런 남자를 만나야지 합이 맞는다는 거죠.
음. 네. 음. 음.
근데 같이 성격이 부딪히는 남자를 만나면 그러면 무조건 깨져요.
음.
음, 왜?
물가 용궁에서, 용궁 쪽에서 사는 분들이 용궁 선녀님들이 좀 강해요.
네. 네.
강하기 때문에 이 선녀님들도 어, 하늘에 계신 선녀님들과 용궁에 계신 선녀님들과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용궁에 계신 선녀님들 기운이 있는 여자분들은 성격이 강하고 세기 때문에 남자분들과 좀 섞이기가 좀 힘들죠.
네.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같은 달에 같은 나이에 태어난 사람들은 네가 잘났냐 내가 잘났냐 서로 서로 그냥 안 지려고 하는 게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서로 서로 그냥 매일매일 다투어. 어, 그렇기 때문에 이혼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공방수가 많이 들어와요. 그리고 특히 이제 동물들이 봤을 때 서로 많이 다투는 동물들 있죠.
네.
개들, 닭들, 뭐 그런 띠들이 꼭 같은 달에 태어난 사람들이 많이 이제 이별 공방이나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오죠.
음. 네. 음. 네.
어, 그게 이제 더 심하면 같은 달에 태어나면 더 심하다는 거예요.
음. 네.
예, 근데 원숭이띠 남자는 조금 피하는 게 좋아요.
오.
원숭이띠 남자들은 피하는 게 좋은 게, 네, 원숭이띠 남자들 치고 명긴 사람 없다.
네. 여자분들이 좀 참고해야 되겠네요.
음, 그래서 하, 돈 많고 명 짧고 그런 사람 고르려면 원숭이띠 골라. 음, 그게 팁이야. 음. 오늘 유화당의 팁은 그거예요.
네.
음. 감사합니다, 여러분. 유화당의 팁이었습니다.